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긴요, 동구릉의 왕의 숲길이랍니다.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왕의 숲길인데요. 땅을 밟고, 인간은 땅을 밟고 살면은 참 좋아요. 다 흙입니다. 그 나무가 다 있어요. 소나무부터 해서. 아주 그냥 냄새가 너무 좋아요. 와, 뿅 간다. <laughs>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왕의 숲길 특집 방송입니다. 동구릉. 여기 연못이네요. 오호. 물이 좀 없네. 물 있으면 물고기 많을 텐데. 붕어하고 쏘가리. 네, 네. 어우, 좋아요. 한번 같이 걸읍시다, 여러분들. 네, 같이 힐링하는 거예요, 오늘. 야, 이렇게 같이 걸으니까 좋네. 예? 어, 숲속의 연못이라 그러고. 오, 야. 어? 야, 좋다. 좋다. 아싸라비야, 싸이, 싸이. 좋다. 좋아. 죽인다, 그냥. 어? 왕의 숲길. 하, 투입니다. 예, 왕의 숲길 투. 여기는 더 조용해. 야, 여기 나무도 있고. 오. 야, 이 산을, 야, 산 밑에 있으니까 조용하네. 오. 어. 야, 밤에는 꼭 전설의 고향 같죠? 예. 귀신 나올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천년 먹은 백년 후. <laughs> 자, 왕의 숲길 좋습니다. 예. 자, 저 개그맨입니다, 저는. 예. 자, 맑은 물 교실이라고 해가지고, 어, 학생들 여기서 공부하고. 야, 진짜 이거 후회 안 하는데, 여러분들. 예. 입장료 천 원 받습니다. 예. 와, 네모 교실. 와. 통나무 건너기도 있고 참 좋아요. 숲속이 참 좋네요. 마음 편하고, 여러분. 자, 연인과 함께 걸으면 완전히 뿅 가겠어요. 예, 네. 뭐, 일단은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말이죠. 예, 예, 예. 즐기세요. 제 동그라미 교실도 있고, 예. 뭐, 계속 가겠습니다. 예. 어우, 이렇게 나무. 야, 땅을 밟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 땅을, 왼발, 왼발, 왼발. 자, 땅을 밟으면서, 예, 왕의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예, 광주리 품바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인기 품바입니다. 예, 노력하는 품바입니다, 여러분들. 기억이시죠? 왕의 숲길. 어. 야, 좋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나가고서 이제 잠시 후에는, 에, 여러분께, 에, 에, 오늘은 이제 야구를 좋아해요, 제가. 프로야구 오비베어스부터 해서, 에, 야구 좋아합니다. 오늘 두산 베어스 삼성하고 한판 결승이 있습니다. 예, 여섯 시부터 잠실 종합운동장 가서 야구 경기합니다. 왜 좋아하냐면요. 그분이 김광수 씨 두산 베어스, 저 국문학과 다닐 때, 엠비씨 청룡할 때, 그분이 우리 경기도 광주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형님을 잘 알아요. 선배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경기도 광주 수도권은 두산 베어스입니다. 오비 베어스. 자, 잠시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여기는, 예, 동구릉 왕의 숲길입니다. 여러분, thank you. 예.